증분, 증가하는 비율, 증가량이란 뜻이에요. 단순하게 말하면. X의 증가량, Y의 증가량. 그럼 우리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을 뭐라고 쓰는데? 기울기. 그러면 델타 X로 나눠버리자. 그럼 델타 X분의 델타 Y라는 것이 기울기. 그게 AX 더하기 3 빼기 3 델타 X다 뜻인 거야. 여기서 이 델타 X라고 하는 것을 0에 한없이 가까이 보내버린다면 이게 순간적인 기울기, 즉 미분 계수로 바뀐다는 뜻인 거야. 이미 X에 대해서니까 f'x라고 바뀐다는 뜻이 됐고 ax 더하기 3, 얘는 0에 가까워지니까 사라집니다. 미분 계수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f'x라고 하는 것은 2분의 ax의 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c라 쓸 수 있고 0 넣으면 0이다, c는 0이다. 1 넣으면 0이다. 2분의 a 플러스 3이라는 것이 0이다. A는 마이너스 6. 그래서 fx가 완성이 됐죠. 마이너스 1 넣으래.